이천이십삼 년 고등학교 일 학년 삼월 삼십 번 문제입니다. It is difficult, 어렵다, for any of us, 우리들 중 어느에게든, 우리 중 누구에게든 어렵다. 많은 것이 유지하는 거. 뭘 유지해? Constant, 지속적인, 꾸준한. 꾸준한 수준의 집중을죠. 꾸준한 지-, 수준의 집중을 유지하는 게 어렵다. 그쵸? 이거 뭐 가주어고 여기가 진주어죠. 그쵸? 여기는 의미상의 주어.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뭐 하는 게 어렵다는 거야?
집중.
네, 집중을 계속 유지하는 건 사실은 어렵잖아. 쉬운 일이 아닐 수, 아니죠. 그렇죠? <clears throat> 뭐를 통해? Throughout our working day. Working day 뭐야? 근무하는 날. 흔히 말하는 월요일부터 언제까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금요.
이렇게 우리가 일하는 날에 집중력을 유지하는 게 참 어렵다. 우리 모두는 뭐가 신체 리듬이 있지. 그렇죠? 근데 그 신체 리듬은 특징 지어진다. 이거 which are이 빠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관대와 비동사 빠졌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볼 수 있어요? Be characterized by. 뭐뭐에 의해서 특징 지어진다. 사실은 뭐뭐의 특징 지어진다는 것은 이 신체 리듬은 이런 특징이 있다라는 거야. Peaks 뭡니까? 이거 최, 최고조 있죠. 최고점 있고 뭐가 있어요? 이 valley, 최저점 있죠. 우리 신체 리듬도 정말로 몸이 컨디션이 좋을 때도 있고 컨디션이 내리막을 그렇죠. 그렇죠? 이 valley가 저점이죠. 이 계곡이니까. 여기가 valley고 여기가 고점. 피크 뭐냐면 정상. 산의 정상을 뜻하거든요. <clears throat> 에너지와 alertness. 뭐죠? 기민함. 기민함 뭐야? 뭔가 깨어있죠. 빠릿빠릿한. 그런 에너지와 빠릿빠릿함의 최고조와 또는 최저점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body rhythm이다. 여러분들은 더 많이 달성할 수 있지. 자신감을 느낄 수 있지. 뭐뭐에 대한 혜택으로. 뭐의 혜택? 많은 여러분들이 일정을 잡는 거야. 뭐를? 여러분의 가장 demanding tasks 뭐예요? 가장 힘든, 가장 손이 많이 가고 에너지가 많이 가는 과제들을 어느 시간대? At times, 땡땡 시간대에. 어느 시간대? 이거 선행사죠. 관계 부사 오는 거 맞죠? 네. 그럼 at which로 바꿀 수 있다는 거 늘 얘기했어.
자, 어떤 시간대 가장 어렵고 힘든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한 과제를 배치해, 스케줄을 잡아놔. 바로 when you are best, 가장 잘 할 수 있을 때. 뭐를? 그것들을 잘, 이렇게 어려운 이 demanding한 task를 가장 잘 deal with. deal with 뭐야? deal with. 네, 대처하다, 다루다죠. 가장 잘 다룰 수 있는 시간대. 그때가 언제니? 이 피크겠지. 그렇죠. 가장 집중력과 기민함이 최고조일 때 어려운 과제를 거기다 집어넣는. 자, 그래서 만일에, 만일 if you haven't thought about energy peaks before. 근데 내가 나의 에너지 정점이 뭔지 이전에 생각해 본 적이 전혀 없어. 그렇죠? 그렇다면 어떻게? 며칠 지내봐라. 뭐 하기 위해? 너 자신을 관찰하기 위해. 내가 언제가 에너지 피크인지 한번 알아보려고 며칠 이렇게 실험을 해봐라는 거죠. 관찰해보라는 거죠. 그래서 노력해라. note가 뭔가요? note. 알아차리다, 인지하다죠. notice죠. 그러니까 뭐 하려고 노력하라? 알아차리는 거죠. The times 뭐죠? 시간대죠. 어떤 시간대? When you're at your best. 너가 있다. 어제 너의 최고점에 있다. 가장 최고 상태에 있는 그 시간대를 인지하려고 노력해. 우리 모두는 다르다. 어떤 사람은 nocturne, 야행성이 있고 어떤 사람은 morning person 알지? 아침에 피크가 오는 사람이 있지. First thing in the morning. First in the morning 아침 일찍, 제일 먼저, 아침 제일 먼저, 아침 일찍 그 정점이 오는 사람이 있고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있어서 이 정점은 시간이 걸린다. 그렇죠? 시간이 걸려가지고 어떻게? 뭐 오전일 수도 있고 오후일 수도 있고 저녁일 수도 있고 warm up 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결국 이게 뭐니? To do things, 어떤 일을 사무, 어떤 자기의 어떤 과업들을 tasks라고 그러죠. 이 tasks를 뭐 하기 위해서? Well, 잘하거나 또는 properly. Properly 뭐야? 적절하게 하기 위해서는 we need to, 우리는 알 필요가 있어. 뭐를? When our peaks are. 그쵸? 우리의 피크가 언제인지 알 필요가 있다. 이해되죠?